권영진 대구시장은 2022년도 9,752억 원 예산 투입, 시민건강 지킨다라고 말했습니다. 2022년도 시민 건강을 책임질 예산이 최종 9,752억 원으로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대구시 전체 예산의 9.2%, 2021년 8,497억 원보다 1,255억 원 증액된 규모입니다. 2022년도 예산은 위드 코로나 대비 공공보건의료 강화, 방역과 일상이 조화를 이룬 감염병 안전도시 구현, 시민 건강 증진, 코로나19 이후 외식 생활서비스 산업 활력 회복 기반 조성이라는 방향을 토대로 편성됐습니다. 신규 및 확대 시행하는 주요 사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구의료원 기능 강화, 필수 진료시설 및 진료공간 확충을 위한 기능 보강 사업, 공익적 비용 결손 및 코로나19 이후 운영 정상화 지원 등 대구의료원의 공공성 강화 및 운영 정상화를 위해 232억 원을 지원하여 지역 내 대표 공공의료기관으로서의 역할 강화입니다. 공공보건의료사업 지원, 희귀질환자의 본인 부담 의료비 지원, 공공병원의 정책기획, 관리 운영에 대한 전문적인 기술 지원 등 공공병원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의료급여 사업, 의료급여 수급권자들에게 안정적으로 진료비를 지원함으로써 건강 형평성을 제고하고 의료 사각지대 발생을 예방합니다. 코로나19 대응, 코로나19 선별검사소 운영, 코로나19 진단검사비, 코로나19 격리 입원 치료비 등 코로나19 지속 대응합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 코로나19 예방접종 위탁의료기관 시행비 편성을 통한 코로나19 예방접종 사업 추진으로 안전한 일상회복을 지원합니다. 감염병 인프라 확충, 2021년 7월에 칠곡 경북대병원으로 선정된 총 사업비 409억 원 규모의 권역 감염병 전문병원 구축을 위한 공사비 77억 원을 투입하여 감염병 확산 시 대응할 수 있는 컨트롤타워 구축을 위한 첫 삽을 뜰 예정입니다. 맞춤형 통합정신건강 증진사업, 코로나19로 심리적 불안과 사회적 고립감이 지속되면서 시민 정신건강 위험 증가로 지자체별 특성과 시민들의 요구에 맞게 지역 맞춤형 통합정신건강 증진사업을 신규로 편성합니다. 자살 예방 및 유족 지원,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정서적 어려움과 경제 사회적 영향의 본격화로 자살 급증이 우려되는 상황에서 광역 기초정신건강복지센터 내 자살 예방사업 전담 인력을 보강하여 자살 지도자, 정신질환자, 자영업자와 실직자, 노인 등 자살 고위험군 대상 맞춤형 자살 예방사업을 확대하고 강화하며 생명존중 문화 및 자살 예방 환경을 조성합니다.
장애인 건강 지지체계 확립, 지역장애인 대상 건강보건의료 및 재활사업 지원, 여성장애인 모성보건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 운영으로 지역장애인의 건강권과 의료 접근성을 보장하고 장애인의 주체적이고 건강한 삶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외식산업 활력 회복, 코로나19로 인해 침체된 외식업소에 맞춤형 컨설팅 지원 확대, 외식 창업 키워드림 아카데미 신설로 미래인재 발굴 및 강소 외식업소 육성으로 지역 외식산업 경쟁력 강화를 지원합니다. 뷰티산업 육성, 최근 코로나19로 인한 매출 감소 등 경영위기 확산에 따라 실효성 있는 지원을 위해 소규모 뷰티숍 임의용 경영 및 기술지원 컨설팅 지원으로 업체의 자생력을 강화하여 뷰티 서비스업 산업 활성화에 기여합니다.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9개소 운영으로 영양사 고용 의무가 없는 소규모 어린이집, 유치원 급식시설의 체계적인 위생 영양관리를 통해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안전한 급식 시스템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2022년에는 시민들의 건강 격차를 해소하고 촘촘하고 탄탄한 공공보건의료 정책을 적재적소에 반영해 시민 중심의 건강도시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114TV였습니다.